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너희는 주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마태복음 3장 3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자 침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마태복음 3장 2절 라고 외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회개는 행위에 의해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 바꿀 수 있는 유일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즉 주의 길을 평탄케 하는 것입니다. 주의 길을 평탄케 한다는 말은 죄인이 죄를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는 일을 하면 성령을 선물 받게 되며 성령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모시게 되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즉 메시아를 믿고 기다리기 때문에 구원, 칭의에 참여하였기에 열심히 십계명을 지킴으로 순종 성화한다고 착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런 착각은 라오디기아 교회인 오늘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교파들이 착각하고 실수하는 동일한 상태입니다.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시며 나를 구세주로 모셔드리라고 호소하시고 계십니다. 왜냐고요? 이유는 주의 길을 평탄케 아니하여 죄가 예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도 예수님도 선지자들도 하나같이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요한계시록 3장 19절 고 하시는 것입니다. 회개를 했다고요? 죄가 싫어지고 미워지고 죄에서 분리되어 거룩해지고 의롭게 되고 싶어 모든 죄에서 돌아서는 의에 주리고 목말라서 갈보리 십자가를 찾아서 울부짖으며 예수님께 매달려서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는 음성을 듣고 마음에 한없는 평안이 성령으로 임하는 경험을 하셨나요? 이 체험적인 용서받는 성령의 침례를 예수님으로부터 받으셨나요? 이런 믿음의 경험, 즉 죄에 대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부활하는 체험적 칭의를 받으셨나요? 물두멍의 경험뿐만 아니라 번제단에서 죽는 경험을 이삭처럼 하셨나요? 야곱의 얍복강가에서의 체험 말입니다. 안 했다고요? 언제 그러면 회개하고 죄 용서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셨나요? 즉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제자가 되셨나요? 그러고도 구원받았다고 만족해 하시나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길에는 십자가가 있으므로 좁은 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